국내 통신사에서 또다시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LG유플러스가 제공하는 AI 통화 앱 익시오에서 지난 이일 오후부터 익시오를 새로 설치하거나 재설치한 이용자 백일 명에게 다른 고객 서른여섯 명의 통화 상대, 통화 시각, 통화 내용 요약 등이 노출된 사실을 자진 신고했습니다. 회사 측은 서버 캐시 설정 오류라고 밝혔지만 최근 국내 주요 통신사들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그리고 LG유플러스까지 연달아 해킹 또는 개인정보 유출 논란에 휩싸이면서 이번 사건이 단순 실수가 아니라 보안 시스템 전반의 허점 혹은 해킹 연계 가능성으로까지 번지는 분위기입니다. 만약 익시오 서버가 외부 침해나 내부자 유출로 노출됐다면 수백만 가입자의 프라이버시가 위협받았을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AI 기반 통화 녹음 요약 앱에서 발생한 이번 사고, 과연 단순 캐시 오류일까요? 아니면 통신사 보안의 뿌리 깊은 균열일까요?